육 대 하니 주아름, 구 대 플러스 십 대 보니 재성 보니입니다. 네, 우리 기자님들께서 아주 다양하게 어, 포즈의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. 네, 아, 잘생기고 이쁘다고 벌써 이렇게 어, 성숙하게 어, 저 언니가 됐습니다. 자, 우리 왼쪽부터 한번 포즈 한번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? 예. 좀 조용히 좀 하라 그러는데 뭐, 예, 괜찮습니다. 떠들어도. 자, 왼쪽 우리 기자님들과 아, 우리 또 팬분들, 그리고 가운데, 그리고 또 오른쪽. 예, 예? 아, 오른쪽 없어요? 아, 저기 한 분 있잖아요, 저기. 예, 한 분한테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네. 아, 우리 또 기자님도 혹시라도 조금 더 포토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어때요? 우리, 아, 참 진행 잘한다고 이야기 많았잖아요. 아, 처음 들어요? 소문이 엄청 난대요, 예. 아니, 우리 그, 어떻습니까? 사천에 벌써 이렇게 왔는데, 소감 한 말씀해 주세요.
아, 사천회 소감이요? 제가 삼천회 때도 누나랑 같이 특별 게스트로 나왔었는데 벌써 사천회로 또 불러주셔가지고 이 시간이 그렇게 빠른가? 나이만 먹고 있지 않나? <laughs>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진짜 빠르지요, 예. 아니, 우리 그, 아름 씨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? 그, 당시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재밌었던 거.
워낙 재성이랑은 어렸을 때부터 같이 활동을 했어가지고 뭐 같이 진행을 하면서 되게 뭐 연습을 안 해도 잘 맞아가지고 재밌게 행복한 십 대를 보냈습니다, 같이.
아, 그래요.
<laughs>
야, 벌써 이렇게 시간이 정말 무상하게 금방, 금방금방 가는데, 우리 보니하니 이렇게 하면서 아직도 잊고 있을까요? 생각이 날까요? 오프닝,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. 그거 지금 됩니까? 되나요? 안 되나요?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. 그거 됩니까? 오프닝? 예, 오프닝. 뭐 조금 앞쪽. 괜찮습니까? 하나, 둘, 예, 오프닝. 하나, 둘, 셋, 넷. 많이 잊혀졌습니다. 많이 시간이 좀 오래, 그렇죠. 오래돼서, 그렇죠. 우리 정말 우리 많은 그 친구들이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고 많이 저 있었는데, 우리 지금 보니 하니한테 좀 이렇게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조언.
어, 지금 보니하니 뭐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저희만큼만 하면 좀, <laughs> 아, 장난이고요. 어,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시는데 뭐 감독님들이랑 이제 작가님들이랑 뭐 지금 출연하고 있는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 개그맨 형 누나들이랑 같이 호흡 맞춰가지고 좋은 방송 만들어 주시면은 뭐 그거보다 더 좋은 방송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우리 그 아름 하니는 지금 이렇게 사천에까지 왔는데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그런 뭐 원동력 그런 것들은 뭘까요? 그 힘.
어, 오랜 역사가 있었던 매봉역의 힘이 아니었을까, 네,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<laughs>
매봉의 힘. 그때 추억도 많나 봐요.
저는 집이 매봉이어가지고 항상 학교 일, 이 교시하고 마을버스 타서 직접 가고 그렇게 방송을 했었어요.
아. 야, 진짜 열심히 이렇게 또 보니하니를 이렇게 또 맡아줬네요. 예. 어떻게 일산에 와보니까 어떻습니까?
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너무 낯설고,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그런 저희 때 그 추억이 없다는 게 살짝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때 있었던 그 장소가 아니니까 조금 그렇습니다만은, 아, 앞으로도 계속 우리 보니하니 응원해 주시고요. 오늘 사천에 멋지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구 대 십 대 보니 재성, 그리고 우리 아름 한이었습니다. 자, 일산으로 넘어와.